사진 자료들을 참고해서 그림 공부를 하고 있긴 한데 뭔가 내 스타일대로 그려지지가 않아. 늘 그림만 그리면 실사체와 캐릭터체 이 중간에서 계속 머무는 것 같아. 아, 정말 이렇게 하다 보면 진짜 내 그림체 만들 수 있긴 한 걸까? 이건 내가 예전에 그림 그릴 때마다 했던 생각이다. 사진 자료를 참고해서 그림을 그리면 뭔가 실사체와 캐릭터체 이 두 가지 느낌이 섞여서 약간 그 어중간한 느낌의 그림을 그리는 경우가 되게 많았다. 그때 당시엔 지금은 이렇게 어중간한 그림을 그리지만 계속 그리다 보면 내 그림체가 저절로 생기겠지? 라는 생각을 했었다. 하지만 아무리 시간이 흘러도 내 그림체엔 변화가 없었다. 오히려 실사체와 캐릭터체가 합쳐진 그 어중간한 느낌의 그림이 내 손에 있기 시작했다. 이때부터 계속 이렇게 그리면은 진짜 내 그림체는 만들지도 못하겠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여러 가지 시도들을 해보기 시작했다. 사진을 참고해서 그림을 그릴 땐 캐릭터 눈을 내가 좋아하는 작가님 스타일로 바꿔서 그려본다던가 아니면 비율을 조금 조절해서 그려본다던가 이런 식으로 계속 그리니까 뭔가 예전보다는 조금 더 나아지는 것 같았다. 하지만 그래도 뭔가 그 실사 같은 느낌은 지울 수가 없었다. 그러던 와중에 나에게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한 가지 이유를 알게 되었다. 그건 바로 난 데포르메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했다. 그림쟁이라면 데포르메에 대해서 한 번쯤은 들어봤을 거라고 생각한다. 데포르메는 어떤 사실적 대상을 변형과 왜곡, 생략을 해서 그리는 걸 말한다. 쉽게 말하면 실제 사진과 완전히 똑같이 그리는 게 아니라 나만의 스타일로 변형을 해서 그림을 그리는 것 자체가 이 데포르메에 들어간다. 즉 이 데포르메만 잘 활용한다면 내 그림체를 만들기가 훨씬 더 쉬워진다는 거다. 하지만 난 이 데포르메를 잘 활용하지 못했다. 왜냐하면 데포르메 할 때 반드시 해야 되는 게 있기 때문이다. 그건 바로 나만의 기준을 가지고 데포르메를 해야 된다는 거다. 예를 들면 이거다. 만약 내가 지향하는 스타일이 캐주얼 일러스트라고 치자. 보통 캐주얼 일러스트 하면 눈은 크고 또 코와 입은 작은 형태의 이목구비를 가지고 있다. 그래서 내가 실제 사진을 참고하면서 그릴 땐 이 부분들을 꼭 의식하면서 그려야 한다. 하지만 이게 말이 쉽지 솔직히 그런 부분들을 의식하면서 그린다는 것 자체가 진짜 어렵다. 왜냐하면 사진 자료를 보면서 그려내는 것도 쉽지가 않은데 근데 캐주얼 일러스트의 특징들까지 생각을 해내면서 그려야 된다니, 나 같은 멀티태스킹이 되지 않는 인간은 진짜 머리 터진다. 그래서 좀 더 효과적으로 데포르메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 하고 계속 고민을 했었다. 뭐 사실 이 부분은 아직까지도 완벽하게 해결되진 않았지만 그럼에도 나에게 작게나마 효과가 있었던 방법들에 대해서 한번 말해보고자 한다. 우선 첫 번째, 평소에 실제 사물들을 데포르메 해놓자. 아까도 얘기했지만 일러스트를 그리려면 많은 자료들을 참고해야 된다. 하지만 단순히 참고만 하면서 그리는 게 아니라 그 자료들을 내가 지향하는 스타일에 맞게 변형시켜 가면서 그려야 한다. 하지만 데포르메에 전혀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그린다는 건 진짜 힘들다. 그래서 시간이 날 때마다 실제 사진 자료들을 보고 내 스타일에 맞게 변형시켜 나가는 연습을 꾸준히 해나가야 한다. 예를 들면 왼쪽에 있는 그림은 좀 더 실사에 가깝게 그린 그림이고 오른쪽은 데포르메를 좀 더 적용시켜서 그린 그림이다.
이 두 그림을 비교해보면 알겠지만 이 오른쪽에 있는 그림은 모자의 형태를 좀 더 둥그스름하게 변형을 시켰고 장식인 꽃을 좀 더 크게 키워서 귀여움을 강조하려고 했다. 이런 식으로 실제 사진을 보고 내가 과장시키고 싶은 부분은 과장하고 또 생략하고 싶은 부분은 생략시키면서 나만의 스타일을 계속 잡아 나간다면 나중에 그림을 그릴 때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거다. 두 번째, 다른 작가님들의 그림을 많이 보자. 다른 사람들의 그림을 많이 보고 어떻게 데포르메 했는지 관찰하는 것도 정말 많은 도움이 된다. 이거 내가 일러스트를 그릴 때 많이 쓰는 방법 중 하나다. 예를 들어 귀여운 고양이를 그리고 싶을 때 다른 작가님들은 어떻게 그렸는지 쭉 살펴본다. 어떤 작가님은 얼굴을 동글동글하게 그리는 작가님이 있을 거고 또 다리를 짧게 만들어서 귀여움을 표현하는 작가님도 있을 거다. 이렇게 작가님들만의 표현법을 내 스타일에 맞게 조금 변형시켜서 그림을 그려보는 것도 정말 도움이 많이 된다. 세 번째, 여태까지 해왔던 걸 토대로 해서 내 그림에 적용시켜보자. 첫 번째, 두 번째 방법들을 계속 반복하다 보면 내가 어떤 스타일로 그리는 게 좋을지 알게 될 거다. 그게 뭐 캐릭터 선이 될 수도 있고 또 채색법이 될 수도 있다. 그걸 토대로 이제 실제 내 그림에 적용해 보는 거다. 그때 그렸던 모자 모양을 캐릭터의 머리에 씌워본다던가 아니면 다른 작가님의 표현법을 살짝 내 그림에 적용시켜 본다든지 이렇게 여태까지 해왔던 걸 하나씩 적용해 나가다 보면 좀 더 효과적으로 그림을 그려낼 수 있을 거다. 이렇게 데포르메를 좀 더 효과적으로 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다. 지금 내가 알려준 방법들만 잘 활용해 본다면 내 그림체를 만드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거다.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다. 재밌게 그립시다. 토드였습니다.